어, 지금부터 네, <laughs> 김신애의 국민밥솥 ten minute 시작합니다. ten minute은 네, 오늘 제가 첫 코너에서 좀 설명을 드리면 네, 십 분 동안 제가 이 일주일의 이슈를 김신애가 바라본 뉴스를 정리해드린데요. 제가 이렇게 스톱워치를 켜고 딱 십 분 안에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네, 시작하면 제가 한번 시작하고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ten minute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네, 민경욱 의원님이 지금 미국에 가셨죠? 그래서 정말 이준 열사, 어, 헤이그 특사를 많은 분들이 떠올리시는데 아주 좋은 성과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총선 한 달 앞두고 이언주, 박종진, 차명진 의원 등 전 총선에 나오셨던 스물네 분 민경욱 의원님과 함께 이번에, 어, 부정투표 이, 어, 지금 증거보전 신청을 하셨죠. 네, 그 다음 기사 보여주세요. 어, 자가격리 이탈로 고발을 민경욱 의원님을 했습니다. 정말 이 코로나 범죄자를 만들고 있어요. 이 정부는. 어, 두렵겠죠. 근데 민경욱 의원님 당당하게 부정선거 외치니 두렵냐라고 정확하게 표현을 하셨고, 어, 국민들, 우리 광화문 집회에 나왔던 많은 국민들이 이 문재인 정권은 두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언론에서 코로나 아주 범죄자로 만들어서 하는데 민경욱 의원님 굴하지 마시고 열심히 부정선거와 싸워주시기를 많은 국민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네, 그래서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 의혹, 어, 재검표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너무 오래 질질질 끌었는데요. 정말 뭘 맞춰놨는지 어떻게 이렇게 시간을 끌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어, 이제 역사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이번에 또 미국에도 가셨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네, 이제 블랙 시위인데요. 청년들이, 어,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고 또 거리에서 시위를 하고 또 버스, 좀 이따가 제가 민경욱 의원님이 뮤직비디오를 만드신 것을 이 ten minute이 끝나면 바로 공개해 드릴 텐데요. 네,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싸우는 블랙 시위 청년들, 네, 응원합니다. 좀 이따 이 블랙 시위 하고 있는 청년들과도 네, 전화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은요. 네, 이 일 인 시위가 이어, 이어지면서 세계 최초 원자력 누가 죽이는가 해서 대학생들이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했는데요. 사진을 보여주시면 네, 일 인의 힘이 이렇게 모이면 한 작품이 됩니다. 네, 저는 이제 앞으로 갈 방향은 코로나로 이렇게 함정을 파고, 어, 덫을 놨기 때문에 우리가 또 안전을 지켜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 인 시위의 힘이 전 국민 사천만 명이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하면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사진을 바꾸는 것, 페이스북에 올리는 것, 에스엔에스에, 어, 그다음 카톡에 사진을 바꾸는 일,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일 인 시위로 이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거를 젊은 친구들, 이공삼공이 탈원전 위해서 나선 것들이 너무 저는 감사하고, 그런데 이제 부정선거, 또 다른 이슈, 추미애도 지금, 어, 추미애 반대 사퇴에 대해서 또 있습니다. 다음 보시면 이제 앞으로의 일 인 시위 방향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추미애 사퇴하라 해서 어, 좀 이따 있겠지만 차량 시위를 추미애가 아홉 대로 제한을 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대한민국이? 네, 코로나 차량도 제한을 합니까? 그럼 뭐 그냥 차도 타고 다니지 못합니까? 정말 뭐, 온 국민이 분노할 수밖에 없는, 어, 이야기인데요. 네, 코로나랑 이게 무슨 상관이 있냐. 다행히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어이없는 결정들을 하고요. 추미애 얘기 또 다음 보여주세요. 전국 각지에서 그래서 추미애 장관 사퇴 요구 일 인 시위가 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네, 정말 젊은 친구들이 추미애 사퇴하라. 어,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추미애가 아니었다 하면서 그 이야기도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네, 추미애는 사퇴하십시오. 네, 추석 민심까지 이거를 끌고 가려고 하나 본데, 어, 문재인 이 와중에 뭐합니까? 이 불공정, 공정을 말하겠다 해놓고 불공정, 조국과 불공정의 추미애를 전국민, 청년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나니까 비티에스하고 함께 뭐 공정하겠다고요? 그 이슈도 좀 이따 다루겠습니다. 네, 그 다음입니다. 네, 사랑제일교회, 아, 그 전에 조, 어, 조국 추미애 달라진 판결, 이거 무슨, 무엇 때문일까 하는데 이 아래 봐주시면 권익위에서 이제 판결이 나왔는데 추, 어, 추미애 전혀, 아, 저기 전현희가 내년 서울시장 이 권익위에 지금 위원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서울시장 잠재 경쟁 관계로 이제 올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추미애가 워낙 지금 서울시장 후보가 없어요. 민주당은. 내서도 안 되고요. 어떻게 박원순으로 십 년을 서울시민들의 고충을 만들어 놓고 그럽니까? 근데 이 전현희가 결재를 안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유령이, 유령이 결재했습니까? 이 문제도 다뤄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 보여주십시오. 네. 이제, 네. 그래서 이 정말 누가 결재했냐? 유령이 결재했습니까? 네. 그들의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어, 상황을 덮는 능력은 정말 <laughs> 사기꾼을 능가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는요. 네, 이제 사랑제일교회, 정말 사랑제일교회 전 국민을 사랑제일교회로 아주 소용돌이를 만들어 놨는데요. 네, 전광훈 목사 측에서 지금, 어, 공안청국 막겠다 해서 지금 고발을 반대로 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 다음 기사 보여주시면 어, 서울시가 먼저 전광훈 목사 쪽을 지금 사랑제일교회를 사십육억 소송을 걸었습니다. 네, 손해배상, 코로나 행정조치 국가보상 청구 가능한가, 이 부분도 다뤄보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서울 시민들 이렇게 또 전국 코로나로 본인들이 우한에서, 중국 우한에서 온 폐렴을 막지 못하고 그 사람들을 처음에 책임지지 않고 한 국가와 서울시가 이 많은 피해본 국민들에게 이 손해배상을 반드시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입니다. 네, 코로나로 그 다음 기사도 보여주세요. 네, 서울시가 고발을 했고요. 네, 다음 보시면, 네, 노래바를 운영했던 이런 소상공인들 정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자살했는데 그때 기, 그 유서를 쓰고 남겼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살기가 어렵다. 네, 지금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들이 울부짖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경북 지역에 한 정말 손님이 없어요. 아예 없어요. 텅텅 비어있는 소상공인 한 분과 오늘 용기 내주셔서 오늘 국민 민심, 국민밥솥은 국민의 민심을 듣겠습니다. 그 이야기 전해 들어볼 거고요. 죽었습니다. 네, 국민이 죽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거 그냥 덮지요? 정말 기가 막히고요. 세월호 국가 재난이라고 했던, 재난이 아니죠. 국가 배로 인해서 그렇게 사망했던 그때 세월호 얼마나 몇 년을 끌면서 배상을 얘기했습니까? 이렇게 소상공인들 어려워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피해본 사람들, 특히 죽음까지 가신 분들 이거 배상하십시오. 이거 손, 세월호의 기준으로 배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기사입니다. 네, 거리두기 무시된, 네, 질병관리청, 참, 질병관리처로 바뀌었더라고요. 네, 처장이 됐는데 정말 이 지금 소상공인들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누구는 승진하고 누구는 어? 지금 소상공인들은 말라 죽겠고 이 국민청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은경이라는 착해 보이는 이 이미지를 갖고 우리 그렇습니다. 사장이 아주 못된 사람인데 전면에 아주 착해 보이는 얼굴을 갖고 어, 이 진두지휘를 한다면 정말 이것은 옳은 것입니까? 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 처장에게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네, 다음 보여주시면요. 네, 양, 지금 대통령, 네, 이 부분은 조금, 아, 예, 바이러스 센터를 설립한다는 거예요. 양산에. 네. 문재인이 돌아갈 그 양산의 집에, 집 근처인가 봅니다. 예, 바이러스 센터를 설립하는데 중국 공산당과 합작으로. 이게 뭡니까? 네, 중국하고 어디까지 무슨 일을 이렇게, 어? 엠오유를 맺었습니까? 네, 국민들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고요. 그 다음 기사입니다. 네, 부산시장 이번에, 네, 박형준, 서병수, 이언주 이렇게 나온다고 지금 기사가 떴는데 내려봐 주시면 사진을, 네, 정말 박형준 이분 총선에 책임 있는 분이 또 수많은 논란을 낳았던 분이 지금 부산시장을 나오겠다고요. 네, 이 부분도 반드시 다뤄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서울시장, 부산시장을 반드시 자유파 또 보수진영이 가져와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애매하게 굴었던 유시민 친구 박형준, 네, 좀 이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시면요. 네, 그래서 이제 김영춘, 서병수 거취에 쏠린 눈 해서 부산시장에 대한 이제 민주당 또 국민의힘 또 보수진영 이렇게 이제 후보 얘기가 나오는데 이언주 의원님하고도 한번 통화를 할 수 있으면 오늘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시고요. 네, 윤지호 기억나시죠? <laughs> 예, 윤지호 이 아래 보시면 윤지호가 소환을 해야 되는데 윤지호 소환할 수 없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파티했던 캐나다의 장소가 공개됐습니다. 윤지호를 반드시 소환하십시오. 이런 여성을 들여온 어, 안민석 책임지고 이거 같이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어, 그 다음 기사입니다. 이 윤지호, 예, 캐나다 체포영장 발부가 안 됐다는데 이거, 이거 왜 뭉개고 있습니까? 네, 윤지호 잡아오십시오. 그 다음 기사입니다. 네, 조성은 본색 드러낸 민주당 출신 보, 이 조성은, 조성은이 누구 퀴즈입니까? 제가 조성은 이제 입 아파서 하고 싶지도 않은데 계속 떠들어대고 기사가 나와서 어쩔 수가 없네요. 이 조성은 박지원 퀴즈입니다. 근데 뭐라고 하냐면요. 뭐 추미애 언제까지 이런 얘기를 할 거냐. 이게 뭔 말입니까? 네, 기가 막힙니다. 추미애를 쉴드치는 이 조성은 미래통합당에 단 한 번도 당적을 갖지 않았던, 그러나 부위원장이라는 직책을 맡았던 이런 자들이 떠드는 걸 기사 써주는 기자님도 한심하고요. 네, 신민영 기자님 이런 거 기사화 하지 마십시오. 예, 그리고 조성은은 빨리 그냥 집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언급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국민의힘 다음 기사입니다. 네, 국민의힘에 대한 여러 얘기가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이 극우와 결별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 김영하 기자가 낸 기사, 결국은 국민의힘의 그 국민의 짐이라고까지 말하고 많은 분들이 국민의힘에 지금 보수 진영과 이 자유파 이십오 퍼센트는 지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언론에서 만들어낸 프레임에 그들의 욕심이 묶이면서 이 일들이, 저는 세부 사안은 아직 여기서 다 다룰 수 없지만 이 극우 프레임에 극우입니까? 네, 이 부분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자유수호 포럼 출범했습니다. 진정한 우파 신당이 없기 때문에, 우파의 정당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나섰고요. 고영주 변호사님이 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라고 말하셨던 이분이 나서셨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지지와 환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물론 간단한 일 아닙니다. 근데 국민의힘이 지금 잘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 분 ten minute 브리핑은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네. 여러분 십일 분이 됐네요. 제가 십 분으로 딱 맞추려고 했는데요. 네, 십 분 동안 많은 열 가지의 이야기를 다루는 코너를 하려고 합니다. 어, 네, 그 사이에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네, 국민의 짐, 네, 애국이지, 기레기레 왜 하겠냐, 네, 박지원 퀴즈인 꼬봉 성은, 네, 박형준 공천 막장 책임져라. 예, 여러분들이 아주 정확하게 보고 계십니다. 김신혜 씨 너무 반가워요. 건강현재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대가 이제 어쨌든 다시 시작하는 거여서 아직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네, 또 많이 봐주셔서 천이백 명 지금 보시, 보시고 계신데 감사합니다. 네, 십 분 동안 정리해드리니까 좀 헷갈리시죠? 그래서 이제 조금 천천히 이제 이것만 저희가 따로 이 편집을 해서 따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일의 ten minutes은 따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 편하게 십 분 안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도 이게 속사포 랩이 아직 안 돼가지고요. 네, ten minutes를 했습니다.